의외로 모발 이식하고 용된 탈모 연예인. 비. 작은 얼굴에 비해 이마가 특히 넓었던 그도 모발 이식을 통해 보다 세련된 이미지로 거듭나게 됐다. 남궁민. 영화 비열한 거리에 나올 때만 해도 앞머리가 조금 없어 보이는데요. 현재는 올림머리도 할 정도로 모발 이식을 통해 앞머리가 풍성해졌다. 김남길. 사실 그는 어릴 때부터 M자 이마라인이었다고 한다. 사극에서 올백머리를 했을 때 유독 다른 배우들에 비해 M자 모양으로 헤어라인이 높이 올라가 있었죠. 하지만 최근 그의 헤어스타일을 보면 확연히 면적이 줄어든 이마를 볼 수 있다. 이승기. 예능 스트레스로 삼 년간 잠도 제대로 못 자다가 신인 시절 탈모가 왔다고 고백한 적이 있다. 훈련소에서 세례를 받는 모습이 공개되자 M자형이 심하게 진행되어 환한 이마가 드러났다. 그 후 확연히 달라진 이마라인과 뒷머리에 흉터까지 남은 모습에 모발 이식한 것을 알 수 있다.